안녕하세요. 반려동물에 대한 궁금증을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는 우리 동네 수의사 외과 담당 권기범입니다. 오늘은 고양이들의 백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해요. 지난번에는 강아지들의 백신에서 알아봤으니까 오늘은 고양이 친구들이 어떤 백신을 맞아야 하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강아지랑 다르게 고양이에 대해서는 백신의 종류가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언제부터 접종을 시작해야 되는지, 그리고 또 길냥이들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양이들 접종의 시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첫 번째, 아이들이 태어나고 난 다음에 6에서 8주령이 되면은 접종을 시작하게 돼 있어요. 6에서 8주령일 때 접종을 시작하는 이유는 그전에는 엄마한테 항체를 받고 그 항체로서 유지되다가 6에서 8주가 지나가면은 항체가 점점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6에서 8주령일 때 접종을 시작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친구들, 그러니까 가정에서 태어난 친구들은 6에서 8주령일 때 아이들 컨디션이 굉장히 괜찮을 때 체중이라던가 체온 같은 것들을 고려해서 접종을 시작하면 됩니다. 보호자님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한 번씩 있는데요. 우리 아이는 길냥이인데 제가 구조를 해왔어요. 그래서 6에서 8주령 정도 된 것 같은데 접종을 바로 해도 괜찮을지, 아니면은 그 이후 해야 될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길냥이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앞에 어떠한 기저질환이 있는지, 집에서 생활하는 환경과 밖에서 생활하는 환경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무작정 데리고 오셔가지고 첫날부터 접종을 하시는 것보다는 집에서 우리 아이가 적응하는 시간을 가지고 난 다음에 다른 이상은 없는지, 다른 문제도 없는지 체크를 하면서 접종을 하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접종 시기에 맞춰 접종을 시작하게 되면 여러 가지 백신들이 있는데 오늘은 그 백신의 종류와 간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백신은 많이 들어보셨겠지만은 종합 백신이라고 하는 것들이 하나가 있을 거고, 두 번째는 코로나 백신 혹은 복막염 백신으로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 다음에 광견병 백신, 마지막으로 심장사상충, 이런 것들을 언제 맞아야 되고 어떻게 맞는 게 맞는지, 이거는 맞아야 되는지 안 맞아야 되는지 한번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먼저 종합 백신이라고 하는 것들은 FVRCP라 그래가지고 세 가지 질병이 합쳐진 백신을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 범백이라고 하는 것들, 범백혈구 감소증이라 하고 아이들에서 혈변이라던가 아니면 기력 저하, 백혈구가 떨어지는 증상들, 되게 무서운 질병 중에 하나가 될 거예요. 그다음 두 번째는 허피스 바이러스. 사람에서 굉장히 비슷한 거는 입안에 뾰루지 나듯이 허피스 바이러스가 생기면 호흡기에서 문제가 생기고 심한 경우에는 눈을 잘 못 뜬다거나 눈에 눈곱 같은 것들도 생기는, 결막염 같은 것도 생길 수 있는 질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칼리시 바이러스라고 하는 것은 허피스 바이러스와 마찬가지로 호흡기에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지만 구내염이나 구강 자체에 문제가 생기는 식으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이 세 가지 질병 모두 다 어린 아이들에서 잘 발생할 수가 있고 노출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반드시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이거는 세계 수의사회에서도 권장사항이기 때문에 종합 백신에 대해서는 반드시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다음으로 보호자님께서 궁금하시는 게 코로나 백신을 하는 게 좋은지, 복막염 백신 하는 게 있는데 어떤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복막염 백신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우리가 완전히 기전에 대해서 인증된 거거나 확인된 바는 없어요. 그래서 보호자님들의 선택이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아이들의 건강 상태라던가 컨디션 이런 것들을 고려해가지고 접종 여부를 미리 알아보신 다음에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광견병 백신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광견병 백신이라고 하는 것들은 실제로 야생동물에게 노출되었을 때, 물렸을 때 타액을 통해서 전파되는 가장 무서운 질병 중에 하나가 될 거고, 이것은 아이들이 바깥에 나가지 않는 이상 노출될 확률이 좀 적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아이들이 밖에 나가거나 다른 공격성을 가진 친구들 만났을 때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광견병이라는 거는 인수공통 전염병이기 때문에 보호자님들을 위해서도 반드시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접종들의 순서는 어떻게 되느냐? 제일 먼저 종합 백신을 접종을 일반적으로 많이 하세요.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3주에 걸쳐 가지고 종합 백신을 3번 정도 접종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복막염 백신을 하시거나 혹은 바로 광견병 백신으로 넘어가셔가지고 접종을 종료하고, 이와 동시에 종합 백신에 대한 항체가 검사를 한번 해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항체가 검사라고 하는 것들은 강아지 편에서도 이야기 드렸던 것 같은데, 세 가지 질병에 대해서 동시에 접종이 들어가다 보니 어떤 건 항체가 많이 나오고 어떤 건 항체가 적게 나올 수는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세 가지가 다 충분히 항체가 나왔는지 체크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여나 항체가 우리 애가 좀 적게 형성됐다면 추가적인 접종을 통해서 항체를 만들어주는 작업을 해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이 외에 비상시적인 백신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들 중에 하나가 곰팡이 백신. 고양이에서 곰팡이 백신에 대해서 효과가 있는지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모든 곰팡이에 대해서 효과가 있는 건 아니고 그 해당하는 곰팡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 곰팡이에 대해서는 효과가 있는데, 이는 접종하기 전에 주치의 선생님이 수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시고 접종 여부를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에 것들은 연 1회 보강접종을 하시면 되지만, 마지막으로 심장사상충이라고 하는 것들은 매달 접종을 하셔야 되는데, 고양이 보호자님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강아지 보호자님들에 비해서 잘 모르시거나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강아지들만 심장사상충에 감염되는 건 아니고 고양이에서도 충분히 심장사상충 감염될 수가 있고, 강아지에서의 일반적인 특징과 고양이에서 일반적인 특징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강아지에서는 이제 심장사상충 감염 정도가 심해지면은 증상도 똑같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이 있지만, 고양이에서는요, 개체수가 많다고 해서 증상이 심해지는 건 아니에요. 한두 마리가 있어도 아이들이 굉장히 증상이 심해질 수가 있고, 많은 수의 감염이 됐어도 증상이 없다가 한 번에 일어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고양이 보호자님들도 반드시 심장사상충에 대한 부분을 같이 예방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접종할 때 보호자님 데리고 오셨을 때 주의사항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접종을 하러 오시게 되면 우리가 무작정 접종을 하는 건 아니고 우리 수의사 선생님께서 우리 아이들의 컨디션이 어떤지 이런 것들을 반드시 물어보실 거예요. 그때 우리 아이들의 컨디션이 설사를 하는지 구토는 하지 않는지 밥은 잘 먹었는지 활력은 괜찮은지를 상세하게 말씀해 주시고, 병원에서는 우리가 체온이 괜찮은지, 그러니까 vital sign이라고 하는 것들을 측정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체온이 39.7도나 8도가 넘어가면은 선생님께서 보호자님 접종을 연기합시다 라고 말씀드린 경우도 종종 있을 거예요. 이럴 때는 보호자님들께서 번거롭긴 하겠지만 우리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서 며칠 정도 delay를 했다가 접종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접종을 하고 집에 데리고 가셔서 보호자님께서 반드시 보셔야 할 게 몇 가지가 있는데요. 접종을 하고 나면 아이들이 굉장히 피곤해요. 그래서 집에서 잠을 자는 경우도 있고 스트레스로 인해서 무름변을 눈다거나 한 번 정도는 구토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계속해서 이어진다고 하면은 다른 기저질환이 있다가 올라온 걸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체크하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 우리 사람들도 코로나 백신 맞는 것처럼 강아지들이나 고양이들, 특히 고양이들도 접종 이후에 알러지 반응이라던가 나타날 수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대표적인 예로 벌에 쏘인 것처럼 붓는다거나 얼굴에 발적이 있다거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병원에 오셔가지고 알러지를 줄여주시는 주사를 맞춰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아이가 안전하게 특별한 문제 없이 충분한 항체를 가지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아이들의 접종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접종이라고 하는 건 아프기 전에 예방하는 거기 때문에 그 시기를 놓치지 말고 아이들의 컨디션에 맞추어서 건강한 생활할 수 있도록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